12월 3일 그 호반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 시작을 하겠습니다. 신은정님, 신은정님, 이곳 자애로운 그 풍요로움이 가득한 이 호반의 물가에서 신은정님의 그 재운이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신은정님, 신은정님, 재운 형통하기를, 편재운 성취될 수 있기를, 귀인운 또 항상 그 성취될 수 있기를 이 호반 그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승호님, 김승호님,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드니 호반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김승호님의 그 사업운이 그 탄력을 받고 사업 성공할 수 있도록 사업 성공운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승호님의 그 체육센터 그 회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또 김승호님에게 귀인의 그 작용이 될 수 있도록 이 호반 그 자애로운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승호님, 김승호님, 사업운, 귀인운, 1등급 로또 편재운, 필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대구 그 대명동의 그 최민경님, 최민경님, 이곳 재물은 가득 깃드니 호반의 물가에서 최민경님의 그 재운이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새로운 그 직장에서 인간관계에서 그 귀인의 작용이 또 많이 그 생길 수 있도록 직장 생활에서 그 귀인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최민경님, 최민경님, 금전운 형통하기를 1등급 로또 편재운 신속히 그 성취될 수 있기를 새로운 그 직장에서 또 귀인관계 또 활발하게 그 작용할 수 있도록 귀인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강경숙님, 강경숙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드니 호반의 물가에서 강경숙님의 그 금전운과 또 편재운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강경숙님, 강경숙님, 금전운 형통하기를 1등급 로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경란님, 이경란님, 이곳 재물은 가득 깃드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이경란님의 그 금전운과 또 편재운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경란님, 이경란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 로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주식회사 그 동화 텍스타일의 그 오경자님, 오경자님, 이곳 재물은 가득 깃드니 호반의 물가에서 오경자님의 그 사업운이 성취될 수 있기를 사업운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하는 그 직원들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주인의식을 가지고 또 성실하게 또 일할 수 있도록 일하는 그 직원들의 그 귀인작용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또 협력업체 또 사람들도 항상 그 동화 텍스타일에 도움이 되려고 하는 그런 귀인작용이 또 생길 수 있도록 또 귀인운, 사업적인 그 귀인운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오경자님, 오경자님, 사업운, 귀인운, 또 편재운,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기전님, 이기전님, 이곳 재물은 가득 실리니 호반의 물가에서 이기전님의 그 재운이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기전님, 이기전님, 재물운, 1등 그 로또 편재운, 귀인운, 또 건강운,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석환님, 김석환님, 이곳 금전운 가득 실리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김석환님의 그 금전운이 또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석환님, 김석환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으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홍기수님, 홍기수님, 재물은 가득 깃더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의 원력이 홍기수님 그 재정적인 풍요의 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홍기수님, 홍기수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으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귀인운 항상 그 홍기수님에게 그 귀인작용 생길 수 있도록 귀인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윤선미님, 윤선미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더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윤선미님의 그 재운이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윤선미님, 윤선미님, 재운 형통하기를 또 1등급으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카톡명 그 아자 화팅을 쓰시는 그 김성희님, 김성희님, 이곳 재물은 가득 깃더니 아름다운 그 호반의 물가에서 김성희님의 그 재운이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성희님, 김성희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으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권영민님, 권영민님, 창원의 그 권영민님, 이곳 재물은 가득 실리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권영민님 그 재정적인 삶의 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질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영민님, 권영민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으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백선아님, 백선아님, 이곳 재물은 가득 실리니 아름다운 그 호반의 물가에서 백선아님의 그 재운이 또 풍요의 그 강물처럼 넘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백선아님, 백선아님, 재운 형통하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1등거로 또 편재운 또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이 자애로움 가득 실린 이 호반의 물가의 원력과 닿아서 항상 그 건강운 성취되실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신평훈님, 신평훈님, 이곳 재물은 가득 깃드니 아름다운 그 호반의 물가에서 신평훈님의 그 재운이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신평훈님, 신평훈님, 귀인운 또 금전운 또 1등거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은정님, 김은정님, 이곳 자애로움 가득 넘치는 이 호반의 물가에서 김은정님의 그 재운이 또 풍요의 강물처럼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은정님, 김은정님, 재운 형통하기를, 금전운 성취될 수 있기를, 1등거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황은주님, 황은주님, 재물은 가득 넘치는 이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황은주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황은주님, 황은주님, 재운 형통하기를, 1등급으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황영수님, 황영수님, 황자, 영자, 순자입니다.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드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황영수님의 그 재운이 또 풍요의 그 강물처럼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황영수님, 황영수님, 재운 형통하기를, 금전운 성취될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송가연님, 송가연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드니 아름다운 그 호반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송가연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의 그 강물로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송가연님, 송가연님, 금전운 또 1등급으로 또 편재운, 귀인운 또 건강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최승헌님, 최승헌님, 최자, 승자, 헌자입니다. 이곳 재물은 풍요롭게 넘치는 이 아름다운 그 호반의 물가에서 최승헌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의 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최승헌님, 최승헌님, 금전운, 귀인운 또 1등급으로 또 편재운, 건강운, 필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영보글로벌스의 그 이수영님, 이수영님, 이곳 자애로움 가득 넘치는 이 호반 물가에서 이수영님의 그 사업운이 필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수영님, 이수영님, 사업운 또 금전운 또 귀인운 또 금전의 그 융통 회전운 또 1등 그 로또 편재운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이 호반 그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정혜경님, 정혜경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든 이 아름다운 그 호반의 물가에서 정혜경님의 그 풍요로운 그 재정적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정혜경님, 정혜경님, 금전운 1등 그 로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든 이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주설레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가 또 강물처럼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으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윤지수님, 윤지수님, 윤자, 지자, 순자입니다. 이곳 재물은 가득 실린 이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윤지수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의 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윤지수님, 윤지수님, 금전운 1등급으로 또 편재운, 귀인운, 또 건강운, 또 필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권태원님, 권태원님, 이곳 재물은 가득 깃든 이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권태원님의 그 재정적인 삶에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가족분들의 그 건강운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태원님, 권태원님, 금전운 또 귀인운 또 1등급으로 또 편재운, 건강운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박보경님, 박보경님, 금전운 가득 넘치는 이 아름다운 호반의 물가에서 박보경님의 그 금전운이 또 신속하게 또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박보경님, 박보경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으로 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현선님, 김현선님, 이곳 금전운 가득 실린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김현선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로또 그 1등 당첨 편재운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또 미부 고객 100명 달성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현선님, 김현선님, 1등 그 로또 당첨 필 성취될 수 있기를 미부 고객 100명 신속하게 그 달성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현정님, 이현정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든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이현정님의 그 재운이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이현정님, 이현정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 로또 당첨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미연님, 김미연님, 이곳 재물은 가득 실린 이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이 또 열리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미연님, 김미연님, 재운 형통하기를 또 1등급 로또 당첨 신속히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황복연님, 황복연님, 이태호님, 이태호님, 이곳 자애로움 가득 넘치는 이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든 이 호반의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황복연님, 황복연님, 이태호님, 이태호님, 부동산 매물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도록 부동산 성취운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또 업장의 그 손님들 발길이 문전성시 이룰 수 있도록 사업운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또 1등급으로 또 편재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서울구 도봉동의 그 장재숙님, 장재숙님, 이곳 자애로움 가득 넘치는 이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장재숙님의 그 금전운이 또 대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금전적 융통이 또 활성화가 돼서 장재숙님이 그 원하는 그 독립적인 그 삶이 또 신속하게 그 달성될 수 있기를 이 호반 그 물가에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장재숙님, 장재숙님, 경제적인 그 풍요로움이 그 신속하게 그 앞당겨질 수 있도록 금전운 또 재물운 또 1등급으로 또 편재운, 건강운 그리고 그 귀인운을 또 함께 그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맹성희님, 맹성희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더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맹성희님의 그 금전운이 그 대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또 사업장에도 그 손님들 발길이 귀인의 그 작용으로 또 이어질 수 있도록 사업운과 또 귀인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맹성희님, 맹성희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급 로또 당첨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권계선님, 권계선님, 권자, 계자, 선자입니다. 이곳 금전운 가득 실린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권계선님의 그 금전적 융통이 또 풍요의 강물처럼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계선님, 권계선님, 금전운 또 1등급 로또 당첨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나기일님, 나기일님, 나자, 기자, 일자입니다. 이곳 금전운 가득 실리니 아름다우니 호반의 물가에 원력을 담아서 나기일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으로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나기일님, 나기일님, 금전운 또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전선옥님, 전선옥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드니 아름다운 호반의 물가에서 전선옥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전선옥님, 전선옥님, 금전운, 재물운, 또 건강운, 또 귀인운, 1등 그 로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이 자애로움 그 가득 넘치고 금전운 가득 실리니 호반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허종숙님, 허종숙님, 이곳 자애로운 그 금전운 가득 깃드니 호반의 물가에서 허종숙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이 그 열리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허종숙님, 허종숙님, 금전운, 귀인운 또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태평동의 그 김광식님, 김광식님, 이곳 재물은 가득 실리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김광식님의 그 재운이 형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광식님, 김광식님, 재운 형통하기를 1등 그 로또 편재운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수원의 그 김미용님, 김미용님, 이곳 금전운 가득 깃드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가에서 김미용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이 그 열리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미용님, 김미용님, 재물운, 귀인운, 또 금전운, 또 건강운, 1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 신속하게 그 동지달에 그 성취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